여러분 안녕하세요. 랑애루입니다. 오늘이라 해야 되나? 7월 11일 새벽쯤에 방송을 찍다가 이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보시다가. 아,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? 갑자기 저분이 와서 그러시는 거지? 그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그 상황을 말해주자면 제가 보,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어딨냐? 여기 있구나. 이분이 4월 4일 나와서 내가 자기가 방송하는 게 있다. 방송용 그 서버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아, 대단하시다 라고 하면서 아, 궁금도 하네요 라고 하고 그분이 한번 들어와 보겠냐 했는데 제가 지금 방송 중이니까 나중에 하겠다 했는데 그분이 한번 들어와 보고 일단 결정해봐라 라 해가지고 그때 그분이 뭐 디코랑 서버 주소를 주길래 디코 들어간 다음에 어떤 걸 깔라 하고 하길래 맨 처음에 제가 마크 그때 2일 차여가지고 아무것도 몰랐거든요. 까는 방법이라든지 적용시키는 방법이라든지. 그래서 제가 그때 그분한테 좀 도움도 받고 도움을 받았는데 뭐가 자꾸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도움을 받았는데도 안 되니까 저는 결국에는 방송도 하고 있고 그것만 계속 찾기가 좀 그러니까 나중에 알아서 알아와서 아니면 내일이라도 바로 알아와서 한번 들어가 보겠다라고 하고, 그리고 그때 수고 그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수고하셔라 하면서 이제 나오고 따로 이제 또 방송을 이어갔는데 그 방송이 끝나고 제가 이제 그 서버가 왜 안 되는지 알아보다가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간 거예요. 시간도 어느 정도 새벽이기도 하고 늦은 시간이기도 하고 하니까 잠을 자고 일어나서 또 알아봤죠. 알아보고 제가 이제 해결하고 들어갔습니다. 한 5초인가? 10초? 그쯤에 있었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그 바로 보고 아, 이렇구나 하고 바로 껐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렇게 하고 이제 아, 이거 나중에 해야겠다 방송. 그 생각하고 이제 방송을 하다가 그 예전 오술이란 분이랑 솔직히 말해서 이제 방송에는 티는 안 냈지만 계속 이제 좀 다퉜거든요. 귀찮다 이거 안 한다 하다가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골치가 아프고 이것 좀 해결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까먹게 된 거예요. 그렇게 계속 까먹다가 제가 디코방을 만들 때 그때서야 무슨 디코방, 이 디코방이에요. 이 디코방을 만들 때 이제서야 이걸 딱 본 거예요. 아, 이게 있었구나. 아, 이게 있었지 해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 뭐 테러를 당했다. 아, 여기는 곧 이제 폐쇄를 한다. 난 이, 어딨냐? 봐봐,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렇게 망했다고 해가지고 기억나서 들어갈랬더니 방송 킬랬더니 아, 망했구나 해가지고 아, 망했구나. 아, 어쩔 수 없지 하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방송하는 도중에 오늘 시간 보면 7월 11일 메시지가 왔더라고요. 이렇게 랑애루님 안녕하십니까. 그때 모두 설치법 알려드린다 하고 모르신다 하고 알아오신다고 하고 1년이 지난 것 같은다 한데 그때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. 그 1년이 아직 안 지났다. 내가 방송한 지 1년이 아직 안 됐다. 해가지고 닉네임도 다르길래 이게 원래 목재토끼라는 분이었거든요. 근데 토끼라는 이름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, 인간적으로. 그래가지고 아, 누군가 했어요. 맨 처음에 기억 안 나가지고 처음에 여기 온 게 아니라서 기억하십니까? 랑이님 모두 써보신다고 제가 가르쳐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아, 혹시 목재토끼님인가요? 하고 그때 맞다 해가지고 아, 그 말하고 이게 방송에서 이제 delay가 있잖아요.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오기 전에 서버 구하신다고 알려드렸는데 도망갔다고 1년이 하고 왜 도망갔냐고 하는 거예요. 하는 거예요. 그때 이제 방송 delay로 이제 복지토끼님 맞냐고 그때 들었겠죠, 이분이. 네, 맞다 하고 이제 1년 아니라 했어요, 제가. 근데 무슨 소리죠? 맞습니다, 1년. 5월 4일 안 만났습니다. 솔직히 그때 긴가 말았어요. 5월 달인가 6월 달, 아, 6월 달 아니고 4월인가 5월 달이겠구나 했는데 3월이었대요. 3월 아니죠. 4월이죠. 아, 이거 아니다. 잠시만요. 실수. 4월이죠. 그래가지고 제가 1년 자꾸 아니랬어요. 아니, 내가 1년이 아니야. 내 1년 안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거 보여드면서 디코 제가 한 거 보면서 아, 1년 아닙니다. 하고 아, 그렇군요. 제가 하고 이제 갑자기 머리 아픈데요. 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, 여기 솔직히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. 왜 그리고 가신 거예요? 아, 머리 아픈데요. 하고 안 갔습니다. 저 그때. 아, 좀 많이 복잡하네요. 아, 이거 뭐지 하면서 아, 방송도 해야 되니까 일단 이게 이것 좀 하고 그 나중에 찾아보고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그때 간 거야. 간 거예요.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나 아주 나쁜 새끼로 만들더라고. 그래서 제가 그리고 그 다음날 몇 알아보고 들어갔었어요. 했는데 안 들어갔대요. 못 봤대요. 로그로. 아니, 그래서 제가 진짜 걔 억울한 게 들어간 게 맞아. 방송 안 켰지만 5초, 10초 그거지만 그래도 한번 둘러봤어요. 태어나자마자 그냥 주위만 둘러봤어. 그래가지고 이제 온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하는 거예요. 제 입장에서 존나 어이가 없죠. 들어갔는데 하하 한숨 먼저 쓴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셔서 얻는 게 뭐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줬죠. 여기서 이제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저는 그때 들어갔다. 저 자세 뭐였지? 그 다음날 더 알아보고 들어갔다는데 본인이가 그래 제가 어이가 없네요 하고 이제 그 말을 하고 그걸 듣고 본인이 어이가 없다고요. 하, 그래서 전 기다리기로 했잖아요. 기다리기로 안 했습니다. 그때 제가 아, 머리가 살짝 복잡하네요. 방송도 어차피 해야 되니까 그때 일단 방송 끝나고 제가 알아서 알아보고 들어가겠습니다. 그 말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그럼 언제 방송 키고 하겠습니다 했는데 전 기다리고 했습니다. 안 했어요 이거. 그거 1년이라 하셨는데 기억도 잘 안 나셨고요. 전 그거 최대한 이야기를 할래 했어요. 하, 말 같지도 않네요. 디콜로 연락 준다는 건 안 준다는 거는 하기도 싫다는 걸 말하시면 되죠. 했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또 말했어. 이 이야기를 안 한 게 아니라 그래 솔직히 아 저도 인간적 아 그래 솔직히 저도 잘못이 있습니다 하면서 그 방송 킨다고 했는데 방송 안 킨 거 죄송합니다. 이건 진짜 죄송해요. 진짜로 하고 그리고 또 깜빡한 것도 죄송합니다. 라고 하고 이제 그리고 연락 안 준 게 아니라 솔직히 연락 좀 민폐일까봐 그런 거예요. 그 말을 했어요. 근데 방송 delay 때문에 아직 지금 못 들었겠죠, 바로. 까먹었다고 얘기를 하시는군요. 듣기 싫습니다. 이런 이유였음. 그때 안 좋아 주는 게 맞았네요. 차단할게요. 말을 그냥 자기 할 말만 해요, 그냥. 아니, 나, 아니, 난 소통을 할라 했는데 소통을 그냥 자기가 맘대로 해. 어이가 없잖아, 인간적으로. 내 잘못도 인정을 다 했어. 그거 자기, 솔직히 자기 기억도 잘 안 나는 것 같아. 솔직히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. 1년 아닌데 계속 우겼죠. 솔직히 말해서 이것만 봐도 살짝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. 헷갈리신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스트리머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솔직히 말해서. 여러 명이에요. 여러 명이고. 그래, 헷갈릴 수도 있어. 아, 그러면 좀 소통 좀 하고 해야 되는데, 이렇게 날 쓰레기 새끼로 만들면 저희가 뭐, 어떻게, 뭐가 됩니까? 아니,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이 누가 잘못인지, 그, 댓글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난 이해가 안 가, 진짜. 아, 나는, 그거, 그, 나머지 다 알고 싶다면 방송으로 그냥 녹화돼 있는 거 거의 마지막쯤이거든요. 그쯤 보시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네. 이거 보시고 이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그냥 댓글로 누가 잘못했다 하면 제가 잘못했다면 저도 인정하겠습니다. 내가 잘못한 점도 있긴 있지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날 저렇게 쓰레기 새끼로 만드니까 그게 기분 나쁜 거지. 아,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